매출이 일조가 넘는 큰 기업에서 만든 게임이니까 얼마나 맛있을지 맛없을지는 먹어봐야 아는 거잖아요. 호연은 개고기 탕후루다, 개고기 요거트 스무디다 하는데 원래 제가 새로 생긴 음식점이나 특이한 음식점을 가는 걸 좋아해서 호연이 출시되자마자 게임을 해봤습니다. 게임을 좋아하긴 하지만 잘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게임의 작품성이 얼마나 뛰어난지는 판단하기 어렵지만 내가 만약 엔씨소프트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 게임이 얼마나 수익을 낼 수 있을지, 돈을 잘 벌 수 있을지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실제로 플레이하면서 개인적으로 느꼈던 것들을 좀 공유하고자 합니다. 게임의 장점이나 단점 말고 결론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팔 분 사십 초대로 넘겨서 보시면 됩니다. 블레이드 앤 소울의 삼 년 전 시점이라는 소개가 있었는데 어, 저는 블레이드 앤 소울을 해본 적이 없어서 진입장벽이 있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스토리는 전반적으로 무거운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뭔가 무협의 느낌을 살려서 스토리가 열혈강호나 환세취호전처럼 독특한 세계관을 확고하게 구축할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또 와우의 호드랑 얼라이언스처럼 문파끼리 대립하는 구도도 아니었습니다. 이건 게임의 특성상 정말 가볍게 만든 것 같습니다. 제가 피씨 버전으로만 플레이해서 뭔가 특별한 서사를 기대했는데 이 게임이 크로스 플랫폼이다 보니까 모바일로 플레이하는 유저에게는 호연처럼 가볍고 이벤트가 짧은 게 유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과금 유저들은 피씨보다는 모바일 유저가 많으니까 모바일 유저를 타겟으로 전체적인 스토리 라인을 만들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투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살짝 아쉽긴 하지만 모바일 유저를 타겟으로 돈을 잘 뽑아낼 수는 있겠다라는 수준으로 보여서 적당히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먼저 장점을 좀 살펴봤습니다. 장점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캐릭터가 장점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블레이드 앤 소울이 사실적이고 이 팔 등신 캐릭터들 위주였다면 호연의 캐릭터들은 사에서 오 등신 캐릭터들로 이루어져 있고 어떤 사실적인 묘사보다는 캐주얼한 스타일입니다. 엔씨소프트가 이건 영리하게 전략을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남자 팬들은 블소의 원래 캐릭터나 호연의 캐릭터에도 거부감 없이 꾸준히 유입될 사람들은 유입되겠지만 나이가 어린 유저들과 여성 유저들이 유입하기에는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 캐릭터 모델링은 그런 어린 유저들과 여성 유저들의 진입장벽을 낮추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게임 디렉터가 서브컬처를 지향하는 게 아니라고 말했지만 이 덕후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는 확실히 조금 있었습니다. 아, 보통 덕질을 많이 하는 게임들, 그러니까 과금을 많이 하고 고인물들이 많이 있는 그런 게임들은 노출 수위가 좀 센 편인데 그런 게임에 비하면 노출 수위는 많이 약한 편입니다. 저는 이게 호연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중적인 게임이 되기 위한 노력처럼 보여서 호연의 장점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캐릭터들의 성우들도 인지도 있는 성우들이어서 엔씨소프트가 게임을 잘 만들고 싶어하는 흔적들이 보이긴 했습니다.
뭐라? 그렇게 들어가지 말라. 신신당부를 했는데도 아이들은 어딨나?
하중 너 오늘이 며칠인 줄 알아? 막내 주제에 어딜 벌써 잔꾀를 부려?
커뮤니티 상에서는 캐릭터나 몬스터의 이름에 대한 지적도 있었는데 저도 게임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그런 유치한 이름들이나 대사들이 좀 보였는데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고 보다가 약간 피식하면서 좀 약간 짜치네? 이런 느낌으로 넘어가는 정도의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생각나는 두 번째 장점은 컨텐츠의 종류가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필드 플레이와 턴제 형식의 게임이 메인인데 둘 다 자동으로 오토 플레이로 지정해 놓을 수 있고 어, 기본적으로 내가 수동으로 플레이하면 지금 내 전투력보다 좀 더 강한 상대를 어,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오토 플레이를 켜놓고 그냥 제 할 일을 했었습니다. 개인 보스 레이드랑 파티 보스 레이드, 뭐 던전 등 하루에 무조건 숙제처럼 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무조건 하루에 한 번은 호연에 접속할 수 있도록 그런 요소들을 어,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블레이드 앤 소울 아이피를 활용해서 블소 팬들을 끌어온 것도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블소 팬들이 유입된다면 과금에 대해 거부감 없는 분들일 테니까 좋은 판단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제부터 단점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생각한 첫 번째 단점은 킬링 포인트의 부재입니다. 뭔가 빠져들 만하게 하는 요소가 부족합니다. 숙제처럼 하루에 정해진 분량을 수행하면서 내 팀을 이렇게 조금씩 성장시키는데 아, 그 성장시키는 속도가 한계가 있습니다. 과금을 하지 않는 이상 메인 스토리를 한 번에 미는 것은 물론 불가능하고 몬스터를 많이 잡는다고 해서 내 레벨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퀘스트를 깨거나 던전에서 나오는 경험치 비약을 얻어서 캐릭터에게 먹여야 합니다. 또 스펙 쪼개기가 너무 심합니다. 성장을 위해서 어떤 문장이니 인장이니 별자리니 이런 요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요소들이 많이 있는데 올려놔도 찔끔찔끔 스펙이 올라가니까 거기서도 약간 피로감이 올라옵니다. 어, 또 캐릭터를 키우는 게 중국산 양산형 수집형 턴제 게임과 비슷합니다. 어느 순간 되니까 지루함이 몰려와서 하루에 일정 시간 이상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과금을 해서 쭉쭉 올라가는 맛을 보면서 하면 모를까 무과금 유저들은 약간은 지루함을 많이 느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컨텐츠는 많은데 금방 물린다랄까? 팔천 원 무한리필집 와서 마음껏 먹을 생각을 했는데 십 분 만에 두 접시 먹고 배부른 나의 모습이랄까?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생각한 단점은 캐릭터입니다. 장점에서도 캐릭터를 언급했는데 단점에서 또 왜 캐릭터를 언급했냐면 게임의 상당 부분 매출이 캐릭터인데 약간 걱정되는 부분도 이 캐릭터의 양과 퀄리티입니다. 캐릭터 종류도 많은 편이 아니고 과금 없이 대부분의 캐릭터는 시간을 투자하면 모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엔씨소프트 층에서 과금을 많이 하는 이런 특정 유저층을 공략한 게 아니라 무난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찍먹할 수 있을 정도의 매력만 나오게끔 캐릭터를 이렇게 디자인했습니다. 퀘스트를 깨면 뽑기를 할 수 있는 아이템을 주는데 그걸로 캐릭터를 뽑을 수 있습니다. 뽑기에는 호감도라는 파편을 주거나 온전한 캐릭터를 주는데 똑같은 캐릭터를 또 얻으면 해당 캐릭터를 강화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더 강하게 하고 싶으면 뽑기를 통해서 같은 캐릭터를 뽑아야 합니다. 돈 벌기에는 뽑기 같은 시스템이 좋긴 한데 캐릭터의 양이 절대적으로 좀 많이 부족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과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뽑기에 쪼는 맛이 좋아야 사람들이 많이 뽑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쪼는 맛이 좀 부족하다랄까? 특수, 달인, 정예 이렇게 캐릭터의 등급이 있는데 특수 캐릭터를 뽑을 때나 달인 캐릭터를 뽑을 때 좀 더 화려하고 누가 봐도 특수 영웅이구나 하는 이펙트를 좀 더 과하게 넣었으면 하는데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뭐 그래도 무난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못 만들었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무난하게 뭔가 이펙트를 넣어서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캐릭터도 뭔가 무난하게 만들어서 걱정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지속하기에는 컨텐츠들이 부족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주요 캐릭터들을 모두 얻을 수 있었고 또 스토리의 삼분의 일도 다 깬 상태입니다. 아, 지금 호연을 먹는데도 살짝 물리는데 이걸 한 달 혹은 육 개월 이상 플레이하게 할 컨텐츠가 더 추가될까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또 과한 결제 상품 노출도 마이너스로 다가왔습니다. 유료 상품이 다양한 것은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스토리를 진행할 때마다 유료 결제 팝업창이 뜨게 합니다. 또는 캐릭터가 일정 수준 이상 성장하면 또 결제 유도 팝업창이 뜹니다. 팝업창이라는 게 사실상 별게 아닌데 유저 입장에서는 되게 사소한 짜증이 쌓이게 되고 게임의 몰입도를 떨어뜨립니다. 내가 지금 질 낮은 중국의 양산형 게임을 하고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이너스 요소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엔씨소프트가 호연을 국내 시장만을 타깃으로 게임을 개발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인데 첫 번째는 엔씨소프트가 판호를 받아본 적이 있는 회사라는 것입니다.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을 줄 알고 판호도 받아본 놈이 받을 줄 안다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엔씨소프트가 블레이드 앤 소울 투로 중국의 판호를 받았습니다. 중국에서 판호를 받은 한국 게임들을 살펴보면 중국에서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원숭이 캐릭터라든지 중국 스타일 오브제라든지 스킬 표기, 명칭 등 중화권 스타일의 게임들이 주로 판호를 받았습니다. 중국 게임 시장 성장률이 이천이십이 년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찍으면서 판호 발급 제한을 이천이십삼 년에 많이 풀어줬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어느 정도 유저들이 확보되면 그걸 포트폴리오 삼아서 중국에서 판호 발급을 받으려는 것이 아닌가 라는 추측을 해봤습니다. 테무하고 알리도 한국에서는 적자고 시장성도 작은데 계속 서비스하는 이유가 한국 시장에서 잘 되는 상품이나 서비스들이 중국에서는 프리미엄이 붙는다는 분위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호연도 한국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 그걸 바탕으로 프리미엄을 붙여서 서비스할 계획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나 라는 추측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중국에서 서브컬처 수집형 알피지 게임이 계속 인기가 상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래에셋 증권에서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에서는 엠엠오알피지의 인기가 줄어들고 있고 에이오에스 장르가 중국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데 그 다음으로 꾸준하게 성장하는 게임의 장르가 서브컬처 수집형 알피지 게임이라고 합니다. 호연의 디렉터가 서브컬처를 지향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지만 모양새는 서브컬처를 표방하고 있죠. 캐릭터를 모으고 또 강화하고 그걸 기반으로 플레이하는 게임인데 중국에서 서브컬처 수집형 게임이라고 하면 원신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원신은 이천이십 년에 출시됐는데 최근 육조 칠천억 원 매출을 기록했다고 기사가 나왔죠. 이렇게 보면 엔씨소프트가 국내에서 호연이라는 이 게임 포트폴리오를 잘 정리해서 중국 시장 한 방을 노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엔씨소프트가 중국에서의 흥행을 노린 거라면 아예 서브컬처 게임으로 과하게 덕질할 만한 요소들을 많이 넣어서 개발하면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의 호연은 이도저도 아닌 애매한 게임이 돼버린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못 만든 게임은 아닙니다. 찍먹 해볼 만한 게임이고 피씨까지는 아니고 모바일로 가볍게 그냥 출석 체크하는 정도로만 게임을 플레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게임 하나로 엔씨소프트의 주가를 예측하긴 어렵지만 호연만으로 주가를 예측해야 한다면 중국에서 판호를 못 받고 국내하고 일본 등 몇 나라 등에서만 서비스 된다면 단기적으로 주가가 올라갔다가 장기적으로는 하향 추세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처음으로 리뷰 형식의 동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호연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최신 리뷰와 뉴스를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